어디서나 간편하게 가열, 텀블러 삼 종 추천. 락앤락 리틀럽 마망 가열 텀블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삼백 밀리리터의 용량을 자랑하며 유무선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차만 거름망이 분리형이라 세척도 간편하답니다. 특히 구 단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사십 도에서 백 도까지 원하는 온도로 맞출 수 있어요. 아기 분유를 타거나 따뜻한 차를 우릴 때 아주 유용하죠. 또한 이중 잠금 장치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안심이에요. 디자인도 예쁜 파스텔 톤으로 나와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외출할 때는 물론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필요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메트로 가열 텀블러 삼백오십 밀리리터는 심플한 화이트 컬러로 깔끔함을 더해줍니다. 용량이 적당하여 일상적인 음료를 담기에 좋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지요. 제품 스펙을 보면 보온력도 뛰어나 뜨거운 음료를 오랜 시간 유지해줍니다. 특히 뚜껑 부분은 음료와 마시는 부분이 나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잡이가 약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사용 중 손잡이가 빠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네요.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텀블러로 카페에서 음료를 구매할 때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의 폭도 넓어 만족스럽습니다. 코넘 휴대용 분유포트 무선가열 보온 오백 밀리리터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크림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스테인리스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로 맞춰서 분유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죠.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서 외출할 때도 간편하게 들고 나갈 수 있으며 자동전원 차단 기능까지 있어 안전성도 높습니다. 오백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장시간 외출 시 아주 유용합니다. 무거운 느낌 없이 가볍게 휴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며 보온 기능은 최대 이십오 시간까지 유지해줘서 따뜻한 음료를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만족스러워 많은 엄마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